카메라를 챙겼는데 카메라 배터리를 안 챙긴 거 있죠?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하하. 저기 김용이. <laughs>
풍선을 내가 들고 있으니까
안녕. 왜 안 나와? 안녕. <laughs> 왜 숨어? 아.
어? 안녕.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하늘 대박.
난 사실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
맨날 사진으로만 봐가지고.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우리 성은 언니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오!
풍선 한 개가 날아갔어요.
<laughs> 예, 날아갔어요. <laughs> 팔 등장.
찾아왔어요.
<laughs> 찾아왔어요.
풍선을 찾아왔다고요. <laughs> 고로케. 용이가 사온 고로케. 고로케.
다리를 내가 피게.
뭐? 나도 필까? 힘들어?
아니야.
용이야?
너무 즐거워. 아니, 난 사실 여기 낯설어서 그래.
응, 초코 맛있다.
맛있어요?
응. 응. 응, 근데 이거 바나나도 먹어도 되는 거야?
오늘 아침에 받은 거야. 먹어도 돼.
아침에?
어. 어째 아침에 받은 거야. 피크닉 사장님이 준 거 아니라니까?
피크닉 사장님이 주신 거잖아.
오렌지만 줬지 진짜. 아니면 이 그렇게 안에 원래 바나나가 있었어야 됐다니까? 이거 진짜 내기해도 돼. 이거 이따 가가지고 바나나도 주는 건지 한번 물어봐봐.
그런가?
<laughs> 아니, 이거 가지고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잖아.
난 몰라. 난 몰라. 안 몰라.
받은 거 맞아.
아니, 내가 이거 후기를 봤어. 어떤 사람이 과일 그 이렇게 모형 같은 거 있는데 쟤는 모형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진짜라니까.
근데 바나나는 진짜였대. 그래서 안 먹고 온 사람들이 더 많았다는 거야, 이거를.
나 진짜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얘가. <laughs> 무슨 블로그를 본지.
아, 진짜로!
맛있게 먹어.
응.
그렇게 먹고 뭐 먹을래요?
응.
<laughs>
우리 조금 좀 하자. 응, 날씨 너무 좋다는데.
그니까.
딱 좋다.
아, 뭐야, 귀여워.
너무 덥지도 않고.
오리도 있어.
이거 뭐야? 다 뭐야?
뭐뭐예요?
흑미찹쌀, 깨찰, 치즈볼.
야! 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요.
이렇게 조용해? 오늘따라 용이야?
이렇게 말이 없어요?
요즘 따라 조용했잖아.
<laughs> 우왕.
응.
처음 먹어봐.
치즈볼. 맛있다.
맛있다.
응! 응!
상자를 조금만 앞으로 당길까?
응, 우리 얼굴 너무 쌍둥이처럼 나올걸?
응, 바람 분당.
응. <laughs> 햇빛이 없어지니까 시커매지네.
응.
응!
저기도 올라갈 수 있는 거지.
응. 그럴걸?
구경할 수 있잖아?
응.
응.
이따 저녁에 가봐요.
응?
치킨 먹자.
시켜, 시켜.
뭐로 시켜야 되지?
배민?
응, 배민. 여기를 어떻게 시켜야 돼?
여기 방화수류정이라고 하면 되지 않아요?
시켜 먹어봤다?
응.
근데 시켜 먹는다고들 하더라.
가서 먹을까, 편하게?
맛있는 거를?
응.
치킨 말고?
치킨 말고든 밥이든 차라리
응, 난 좋아.
상관없어요.
그게 낫지 않을까?
상관없어요. 치킨 먹기 좀 그러면. 뭐야, 나 이거 왜 이렇게.
우리가 빌리는 게 4시간이야.
응. 응.
4시간?
응.
응.
장사 안 하신대? <laughs> 2시간 정도로 해야지.
아, 원래 3시간인데 평일은 4시간.
평일이랑.
사장님이 리액션을 좋아하셔가지고 리액션을 크게 좋게 하면은 사장님 기분 되게 좋으셔요.
알려,
<laughs> 응, 뭐야.
서비스로 이것저것 주세요. 그래서 저희 비눗방울 받았어요. <laughs>
비눗방울 원래 파는 건데.
뭐가 머리
<laughs> 연기를 하네, 우리가. <laughs>
오리다, 오리. 털 말린다.
응. 얘 아까 샤워하더니 털까지 말리네, 이제. 아, 진짜 완전히 바람에 따 말리네?
귀여워. 그니까.
아저씨 같아.
<laughs> 아.
<laughs>
아, 우리 보는 거 아니지?
아유.
아.
아, 시원하다.
<laughs>
어, 좋아, 좋아. <laughs>
너무
얼마 안 남았어.
아, 언니를 자꾸.
언니, 용이 언니.
아, 아니야.
용이 언니.
아니야.
아, 영상이에요? 나 머리 산발될 텐데.
용이 언니. 아! 영상으로 찍고 뛰어가고 그걸 자르면 되잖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출발.
시작.
아, 여기는 커플이 진짜 많이 온다.
저 사람들 사진 찍을 줄 모르네. 성벽에 대고 이야기해야 되네. <laughs> 진짜로. 아이.
용이가 무너지는 성벽에다 대고 말하듯이 사진을 찍재요.
바로
카메라만 보면 V 이야기.
V하기. V 또는 안녕하기.
안녕.
<laughs> 안녕.
안녕.
마스크 뭐야?
<laughs> 안녕.
안녕. 용이 눈에 슬픔이 가득해요.
가득해요.
가득해.
아.
되게 천천히 가야겠다.
길이 아주 위험합니다. 여는 걸로 할게요.
조건 다 들어오겠는데?
오늘 아주 스펙타클했어요. 지갑 잃어버리고 찾고. <laughs> 오늘 하루도 끝!